하루 이정하. 그대 만나고픈 마음 간절했던 오늘 하루가 또 지났습니다. 내일도 여전하겠지만 난 정말이지 소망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. 이 하루가 지나면 당신과 만날 날이 그만큼 가까워지는 것이기를, 이 하루만큼 당신께 다가가는 것이기를. 그대 만나고픈 마음 간절했던 오늘 하루가 또 지났습니다. 욕심 이정하. 삶은 나에게 일러주었네. 나에게 없는 것을 욕심내기보다는 내가 갖고 있는 것을 소중히 하고 감사히 여기라는 것을. 삶은 내게 또 일러주었네. 갖고 있는 것에 너무 집착하지 말기를. 그것에 지나치게 집착하다 보면 외려 잃을 수도 있다는 것을. 내가 가진 것이 무엇인가? 내가 가질 수 있고 가질 수 없는 것은 또 무엇인가? 나는 여지껏 욕심만 무겁게 짊어지고 있었네. 오늘도 김용택. 오늘도 당신 생각했습니다. 문득문득 목소리도 듣고 싶고 손도 잡아보고 싶어요. 언제나 그대에게 가는 내 마음은 빛보다 더 빨라서 나는 잡지 못합니다. 내 인생의 여정에 다운꽃 향기를 열게 해주신 당신. 내 마음의 문을 다 여닫을 수 있어도 당신에게 열린 환한 문을 나는 닫지 못합니다. 해저문 들길에서 돌아오는 이 길, 당신은 내 눈 가득 어른거리고 회색 블록담 앞에 붉은 접시꽃이 행렬을 섰습니다.
확 김용택. 그대 향한 내 마음은 불길이 되어 확 안을 넘어갑니다. 생각하면 참 부끄러워요. 이 어둠과 정적 속에 서면 더욱 부끄러워 감빛 얼굴이 됩니다. 연시감이 되는 얼굴이 뜨거워 불도 못 켜고 어둠 속에 그냥 가만히 서 있습니다. 그래도 불길은 자꾸 확을 넘어서까지 다 나옵니다. 그대 보고 싶은 이 마음을 다스리려고 바이올렛 화분 하나 들여놓았어요. 보랏빛 바이올렛 꽃이 피면 불이 확 안에서만 환하게 타고 있었음 좋겠어요. 바람속을 걷는 법. 이정하. 바람이 불었다. 나는 비틀거렸고 함께 걸어주는 이가 그리웠다. 바람 불지 않으면 세상살이가 아니다. 그래, 산다는 것은 바람이 잠자기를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그 부는 바람에 몸을 맡기는 것이다. 바람이 약해지는 것을 기다리는 게 아니라 그 바람 속을 헤쳐가는 것이다. 두 눈 똑바로 뜨고 지켜볼 것. 바람이 드셀수록 왜 연은 높이 나는지.